테, 토스네. 토스, 그러면 그냥 토스전 제가 올인한 게 알려드릴게요.
후방 무슨 일이죠?
그게 낫겠다. 올인한 게 알려주는 게.
고마워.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토스전 올인한 게 보여드립니다.
후방 지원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러니까 운영도 되면서 올인도 할 수 있는 건데, 그 해병 탱크 치즈 찌르기라고 재선이 형이 되게 많이 하던 건데,
광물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근데 이제 그거를 아마추어 분들이 쓰기 쉽게 한번 바꿔볼게요. 일단 가스를 먼저 올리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언제까지 보급고 막힐래요?
선가스를 해주면 돼요. 그리고 이거 빌드 자체가 상대방이 뭘 하든 간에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그냥 나 혼자 할 거 하고 찌른다는 느낌이어가지고 정찰 하나도 안 할 거예요.
준비 완료.
그래서 만약에 상대가 뭐 two gate 찌르기를 온다든지 전진해가지고 그러면은 못 막을 수도 있는데, 그것만 아니면 뭐 다 괜찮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스 지어도 상관없어요. 이거는 오히려 가스를 지었다는 거는 상대방이 전진 관문이 아니라는 뜻이에요. 오히려 개이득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이 안 좋? 네.
어차피 제가 선 반응로를 할 거기 때문에, 그리고 애초에 선가스 플레이를 해가지고 괜찮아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그 다음 요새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 안 좋은 일이.
많이 하는 토스분들의 플레이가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인공제어소를 먼저 올리는 거기 때문에 일부러
네. 후방 지원.
사-, 궤도사령부보다 사령부를 먼저 지은 거예요.
부속 건물 완료!
나 해병 두 마리 찍고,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일단 선반응로를 하면 좋은 거는 상대방이 사도가 오더라도 해병이 네 기가 있기 때문에
준비 완료.
보급고가 막혔습니다.
털리진 않죠.
밥 좀 먹고 일합시다.
자, 이번엔 확실하겠지. 이번엔
자, 여기까지만 똑같이 잘라주시면 됩니다. 마인 뽑고. 사실 만약에 이 가스러시를 안 당했으면은 가스는 좀 더 일찍 올리시면 돼요.
뭔 일이 있습니까?
이럴 때는 이제 좀 더, 와, 다이아분들도 이런 거 쓰네 이제. 이런 거 때문에 제가 선 반응으로 한 거죠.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와, 토스들 진짜 게임 더럽게 한다 요새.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가스 올리고요.
광물이
지뢰는 두 마리까지만 찍으면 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만약에 이게 정상적인 게임이었으면은 가스러시도 안 당했으면은 가스는 운송공장 올릴 때 같이 올리시면 되고요.
구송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그냥 지뢰 한 마리만 갑니다. 그래야 기술실 두 개 달고
에이, 깜짝이야.
병영 두 개 추가하면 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부속 건물 완료.
해병 계속 찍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한 개는 기술실, 한 개는 반응로. 반응로는 미리 되면 안 되니까 나중에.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라? 어, 명 탑승 준비 됐나요?
자, 그다음 이렇게 보여주기만 하고 빼세요.
알겠습니다.
여기다 그냥 두세요.
도착 일 분 전.
그러면은 이제 토스 입장에서는 부담스럽기 때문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누가 나 좀 구해줘요.
그쵸, 이렇게 오게 돼 있죠.
부속 건물 완료.
그 다음 탱크랑 반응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 태울까요?
상대방 이제 불사조 뽑고 오, 오, 올 거기 때문에.
내리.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 다음에 기-, 스팀팩이랑 전투방패 해놓고 여기 마인 심어놓고 불사조 오면 터트립시다.
명 탑승 준비 됐나요?
보급고가 더 필요합니다.
그래도 죽진 않겠지만 이제 앞마당 일꾼이 한 열세 마리쯤 되면은 가스 두 개 추, 추가하시면 돼요.
부속 건물 완료.
탱크 계속 뽑고 이제 해병만 뽑으세요 계속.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그 다음 공항 모습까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여기 마인 있기 때문에
누가 나 좀 구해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자, 다음.
다음은 누구?
준비 끝났습니다.
탱크 한 마리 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 막히지 말고요. 그 다음 공업 찍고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계속 해병만 찍으시면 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일꾼은 사십오 마리에서 사십사 마리, 사십사 마리까지만 찍을게요. 그 다음 의료선 두 마리.
보급고가 더 필요합니다. 연구 완료. 보급고가 막혔습니다.
이제 보급고 절대 막히면 안 돼요. 두 개씩 찍으세요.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그리고 이제 해병이 떠나야 되니까 포탑도 지어주시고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이제 갈 겁니다. 엘리인 다 여기다가
구송 준비 완료.
일꾼 다 끌고 가면 돼요.
구송 준비 완료.
삼 탱크 타이밍인데
광물이 부족합니다. 연구 끝!
마인도 끌고 갑시다.
이번엔 다음은 기다리고 있었어.
준비 끝났습니다.
아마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장난 아닙니다.
다음은 누구? 자, 붙어볼까요, 송이?
후방 지원.
구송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구송 준비 완료.
이렇게 stasis field 있으면은 트랩 있으면 항상 깔아주시고요. 스팀팩은 많이 쓰면 안 돼요. 항상 차분히
아, 이걸 못 보네요.
후속은 많이 찍으시면 되고요. 어차피 이제 공일업도 되기 때문에 천천히 하면 돼요.
업그레이드 완료.
이제 본인이 원하는 허리 돌리기 하면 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이게 공일업 때도 찌를 수 있고 탱크도 많아서 프로분들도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이걸 똑같이 따라하면은 엄청 좋겠지만 똑같이 따라하기 힘드신 분들은 혼자서라도 어느 정도 이제 본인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 빌드 순서 체크한 다음에 플레이 해보시고 해보시면은 강하, 강한 거라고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